사당이 합의한 법안이 있긴 하지만 그 법을 기초로 해서 자유한국당하고도 논의를 많이 해서 그 합의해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.
민생과 아무 상관도 없는 패스트트랙에 올인하더니 이제 와서 느닷없이 여론 호도용으로 민생 타령을 하는 것입니다.
자유한국당은 민심의 분노를 엄중히 받아들여야 합니다. 국민 앞에 석고 대죄하고 즉각 국회 정상화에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.
민주당의 사과가 있기 전에 이 국회 등원 문제를 논의하고 국회의 일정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